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순절을 통해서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건강이 쓰여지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른 조건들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감격하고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끊임없는 전쟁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멈춤없는 분노로 수많은 생명들이 파괴되고 있음을 듣습니다. 어리석은 인간들의 분쟁을 조속히 잠재워 주시고 더 이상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서로를 죽이는 죄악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고 있는 그 땅의 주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관련된 자들이 적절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평화를 추구하게 하시며 속히 주님의 구원과 생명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랑하는 부모님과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찾아가지 못하고 자유롭게 만날 수 없지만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기도는 멈춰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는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이웃, 좋은 친구를 보내주셔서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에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기억합니다. 때로는 별다른 상관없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채 매일 지나치기도 합니다. 우리 곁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사람들이 눈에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고 마음이 쓰이고 관심을 가지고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내 삶의 현장에 있는 이웃들에게 보내셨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이 땅을 기억하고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을 다시 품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을 섬기고 돌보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오랜 병으로 관계가 힘들어지고 지치고 어려워지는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섬기는 이들의 손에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격려로 새로운 용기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으로 인해서 관계가 깨지지 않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기억이 아니라 아름답고 귀한 순간들이 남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부모를 바라보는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를 위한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마음을 성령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태국의 무슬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말레이시아 국경에 가까운 도의 독립운동이 하나님의 뜻대로 잘 정리되고 태국 정부의 세심한 배려와 남부 무슬림들의 요구가 잘 합의돼 안전과 평안이 찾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기독교, 불교, 그리고 이슬람교 사람들이 서로 존중하고 평화를 유지하며 정치적 갈등이 종교적 갈등으로 비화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무슬림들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섬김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슬람의 확장세보다 더 발빠른 선교가 이루어지고 말레이시아와 국경을 마주한 최남단 지역들뿐 아니라 남부 전역과 태국 전역에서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할 일꾼들을 보내주옵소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것이 부족한 그 땅의 어려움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몇몇 지도자 때문에 온 국민이 겪어야 하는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악하고 거짓된 지도자가 수많은 이들을 억압하고 짓누르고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속히 임하셔서 그 땅에도 해방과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남과 북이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국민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동안 구체적인 인도하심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